살펴보면 어, 환리스크 이제 기본 기법으로서는 크게 어, 외부적, 내부적 기법과 어, 외부적 기법으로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내부적 기법으로서는 리딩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환 결제를 앞당긴다. 아, 이렇게 어, 앞으로 그, 어, 일주일이나 뭐 한 달 이후에 환 변동성이 매우 커질 걸로 생각이 되면 환 결제를 앞당겨서 결제함으로 해서 그러한 그 불확실성을 없애버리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 lagging이라는 것은 그 반대로 환 결제를 지금이 매우 불리함으로 늦춰서 어, 환 리스크를 어, 이렇게 적게 해보겠다라는 그런 생각이고, 아, 그런데 리딩이나 lagging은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실제적으로는 많이 사용되지 않는 그런 방법이에요. netting이라면 만약 우연히 주고받는 외환 결제를 상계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아, 상계함으로 해서 비용을 들이지 않고 환 리스크를 없애버리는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그것은 근데 흔히 있는 일은 물론 아니죠. 매칭은 어, 외환의 지급과 수취를 어, 짝을 지어가지고 어, 예, 환 리스크를 없애는 그런 내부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내부적인 방법은 제한적으로 활용할 수밖에 없어서 이제 외부적 기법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그것은 어, 선물환 계약, 통화 선물 계약, 통화 옵션 계약, 옵션 선물환 계약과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 리스크를 어, 대응하는 방법 중에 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환 리스크를 이러한 외부적인 기법을 통해서 외부로 전가시켜버리는 그런 방법인데, 이것은 물론 이제 비용이 들죠. 아, 선물환 계약을 통한 그런 방법을 하나 어, 살펴보겠는데요. 자, 이제 이 경우는 이제 어떠한 경우에 해당이 되냐면, 이제 수출을 했어요. 그래서 수출 대금이 어, 예를 들면 한 한 달 이후에 들어와요. 그런데 그러면 한 달 이후까지 이 수출 대금만큼 환 리스크에 오픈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이제 미래의 환율이 어, 천백오십 원, 지금과 같은 천백오십 원이 된다면 어, 물론 지금하고 똑같은 그런 손익을 나타내겠지만, 만약에 어, 일 개월 후에 돈이 들어오는데, 외화가 들어오는데 그때 환율이 떨어진다면 그 떨어진 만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어, 손실을 어, 잠깐만요. 다시 다시 이렇게 환율이 떨어지면 우리는 떨어진 만큼 어, 손실을 보게, 보게 되겠죠. 그것이 이제 여기 피엘에 나타나 profit과 로스에 나타나는 그런 거예요. 이 스팟 레이트, 이 엑스축은 한 달 후의 그 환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음, 그, 그래서 그 환율을 여 피엘에다가, 어, 손익 계산에다가 그래프에다 적어보면 이러한 exposure의 환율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나는 이렇게 환 리스크가 오픈되는 거 싫다. 그럴 경우에 그 반대 포지션에 선물환을 매도하는, 어, 그렇게 해버리면, 그러면, 아, 이 그 미래의, 어, 환 관련된 변동성이 완전히 해지되어 버리는, 어, 그런 환 리스크, 어, 소멸, 어, 프로세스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환 옵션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옵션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자, 이 경우는 예를 들면, 자, 기업이, 어, 외국에서 기계장치를 수입해 오기 위해서 예를 들면 천만 불을 외화를 대출을 받았어요. 어, 그리고 그 외화 대출을, 어, 갚기 위해서는 원화로 가지고 이제 갚아야 돼요. 그런 경우 일 년 이후에 에, 환율이 어떻게 되냐 따라서 다른 요인은 빼고 환율 요인에 의해서, 어, 이익을 보거나, 아, 손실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 외화를 차입할 당시의 환율과 비교해서. 자, 그럴 경우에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exposure가 일 년 후에 우리가 돈을 갚아야 되니까 이런 exposure를 가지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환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그 하-, 천만 불에 해당되는 원화는 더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손실을 입는 것이고, 반대로 그때 가서 환율이 떨어지면 그만큼 우리는, 어, 갚아야 될 원화 기준 금액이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오픈되는 것이 아, 싫다. 그러면, 어, 반대 포워드 선물환을, 어, 매입해버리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방법 말고, 자, 이렇게 옵션을 걸으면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것이 이제 옵션의 그, 어, 손익 현황인데, 아, 우리가 이제, 어, 이게 포워드는, 어, 이 전체에 대한 손익을 가져오기 때문에 비싸요, 비용이. 그래서 우리는, 아, 이렇게 우리가 환율이 떨어져서 이익 보는 것은 우리는, 어, 생각하지 않겠다. 그렇지만 환율이 높아져서 우리가 많은 그 추가적인, 어, 손실을 보는 것은 헤지하고 싶다 할 때 옵션 선택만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을 외화 옵션을 통해서 환 리스크를 헤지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